2025년 7월 31일 서울중앙지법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국정농단 특검 출석을 두 차례 거부한 데 따른 조치였습니다. 그리고 8월 1일 오전 8시 40분 특검팀은 윤석열을 체포하기 위해 서울구치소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윤 전 대통령 상하의 모두 속옷 차림으로 바닥에 누운 채 체포를 거부했습니다. 속옷 한 장 걸치고 온몸으로 저항한 셈입니다. 특검은 물리력을 쓸 경우 안전사고가 우려된다며 2시간 대치 끝에 철수했습니다. 해당 체포영장은 8월 7일까지 유효합니다. 특검은 다음엔 물리력도 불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언론과 커뮤니티에선 빤스 입고 버텼다, 체포 거부를 위한 퍼포먼스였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하지만 확인된 건 속옷 차림의 거부까지입니다. 이 장면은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 수사 당시 검찰 조사 받겠다며 직접 걸어나온 모습과 극명히 대비됩니다. 결국 전직 대통령이 체포영장 앞에서 택한 방식은 빤스 저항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대한민국 민주주의 사상 전례 없는 기록으로 남게 될 겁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어제 윤석열의 집을 견학하고 오신 분이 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아, 집들이 다녀오신 분인가?
집들이 갔다 오신 분입니다.
<laughs> 네.
윤석열이의 질병 상태는 어떤지, 윤석열이의 주거 형태는 어떤지, 온도는 어떤지 꼼꼼하게 윤석열 우리를 점검하고 오신 분이 계셨으니 그분의 목소리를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석열이가 뭐 아주 그 생지옥이라고 난리 난리 치지 않았습니까?
네.
아, 실제는 어땠는지 현장에 갔다 오신 김병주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아, 미치겠어요.
야, 진짜.
오늘 윤석열이 이거 지금 체포 집행이 안 돼가지고 돌아버리겠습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아, 참, 네.
아, 어제 이제 그 갔다 오셔가지고 언론 보도에 좀 몇 가지 소식이 좀 전해졌었는데, 야, 이거 진짜 화나는 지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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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두 가지가 아니야.
네, 그렇죠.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윤석열이 건강 상태 체크 다 하셨죠?
네, 체크했습니다. 제일 먼저 체크했죠.
예. 예.
왜냐하면은 맨날 건강상의 문제로 수사에 못 나온다고 해서 제가 제일 먼저 그거부터 질문했죠.
못 나온다고 하니까. 네. 네.
결론부터 얘기한 건강상 큰 문제는 없는 것 같다.
큰 문제는
아,
아,
없다.
네.
나보다 좋아 건강 상태.
네, 왜? 일단 거기 구치소 핵심 관계자에 의하면은 본인들도 건강상은 큰 문제가 없는 것 같다.
네.
아.
수사에 응하지 못할 정도로 나쁜 건 아니다.
그리고 오늘 특검팀이 들어가서 그 <laughs> 드러누워 있는 상태 보고 왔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배에 이렇게 드러내고 봤는데 건강검진을 또 했나 봐요.
네,
이게 뭐 털 마름 상태라든지 뭐 이런 거 봤는데 특검이 밝힌 거야.
<laughs> 네, 네,
네.
건강하더라.
네.
네, 네, 네.
아, 잘 짓더라. 이렇게 또 입장을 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그래서 건강의 바로메타가 먹는 거 뭐 이런 거잖아요.
잘 먹는다며요.
그래서 먹는 거 어떻냐 했더니까 잘 먹고 잘 주무시고 <laughs> 잘 운동한다.
네. 아, 운동까지 한다.
보통 생활을 그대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대로 운동 시간에도 나가고 또 먹는 것도 하고 그것까지는 확인을 안 해주더라고요.
운동은 뭐 한다 합니까? 아, 그거는 확인을 안 했어요.
그래서 개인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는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아.
아, 그래요?
제한되지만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건강에 수사에 못 응할 정도의 건강 상태가 나쁜 거는 전혀 아니다라는 의견을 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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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제가 진짜 열받았던 게 뭐냐면 윤석열이가 이제 혼자 들어가는 우리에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아.
근데 양 옆에 방을 비워놨을 때,
네,
아 맞아요.
네,
아니 그걸 왜 비워요?
네. 그래서 그걸 자세히 따져봤죠.
네.
독방이 3개가 있는데 중앙방을 쓰더라고요.
네.
그리고 좌우측 방은 비워놓고 있는데 그것은 구치소의 의견은 뭐 경호 목적상 그런다.
왜요? 아니 무슨 경우가 있어요.
뭔 경호를 해.
<laughs> 그 안은 경호가 잘 돼 있는 곳이잖아요.
거기 안에 안전한데.
아니 그리고 옆방에 사람이 뭐 고리 같은 거 넣어서 뭐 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거기는 철문으로 돼 있어서 옆방과는 소통이 안 되게 돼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저는 뭘 의심하냐면요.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네,
아니 솔직히 안전의 문제는 전혀 아닙니다. 맞죠?
네,
뭐 안전은 뭐 무슨 관계가 없잖아.
<laughs> 그렇죠.
제가 의심하는 건 그거예요. 구치소 측으로부터 윤석열이가 특혜를 받는 것을 보는 눈을 없애려고 했던 것 아닌가?
네.
전 그거 의심하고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를 의심했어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것도 의심이 되고 또 하나는 옆방에서 소리를 지른다든가 소음 있잖아요.
네.
두 개를 비워놓으면 소음이 조용할 거 아니야. <laughs> 네, 네, 그 소음 특혜도 받는 거죠.
아 조용해지니까.
아니 우리도 층간소음 있는데 지가
<laughs>
맞아요.
뭔데?
음.
아니 너무하나
아니 저기
네,
이거는.
이상민하고 한덕수하고 방 하나씩 주면 돼요.
네.
제 옆으로?
양쪽에.
예, 이상민 한덕수로.
아니 그럼 걔네가 또 빤스 빤단 말이야.
독방으로?
아, 안 돼. 아 그건 안 돼. 아 저 구치소 문화를 모르니까 저렇게 또 말씀하시네. 안 돼, 안 돼.
아, 독방이야 거기 독방들이라고.
아, 안 돼.
독방이라도 큰 소리로 <laughs> 야 이상민 <laughs>
어. 야, 빤스 빨아. 아, 그게 안 된다니까 그거.
크게 부르면 들리겠더라고요.
예. 와, 나 이거 진짜 열받습니다.
<laughs>
이 부분.
그러니까. 네.
네,
자, 그리고 진짜 또 열받는 게 뭐냐면 윤석열이가 구속이 이제 두 차례 됐잖아요.
2번 됐죠.
1차 그리고 이제 지귀연이가 풀어져 나왔다가 두 번째 또 들어가 있는 상태잖아요.
네.
접견 기록이 이번에 공개가 됐는데
네, 그렇죠.
아.
네,
와, 이거 여러분 진짜 너무 화가 많이 납니다.
네,
네. 변호인 접견 시간 자체가 총 395시간 18분, 날로 계산하면 16일, 그리고 인원으로 계산하면 348명이나 간 거야.
네, 네,
그리고 심지어 우리는 변호사 접견한다고 해가지고 에어컨 나오는 것만 우리가 분노했었잖아.
아, 네네.
그 일반 접견실은 그렇게 돼 있고 윤석열이 얘가 지금 접견하는 데는 일반 접견실보다 훨씬 쾌적한 조사실에서 접견을 한다는 거예요. 이 말 됩니까 이거 지금?
네. 그러니까요.
일반 사람들도 그 조사실에서 접견할 수가 있는 거야?
안
뭐
네.
되지.
못하지.
통상 이제 변호사 접견실이 따로 있더라고요.
음음.
예.
있는데 거기 가 보니까 아주 열악해요. 한 10개 칸이 있는데 다 오픈돼 있고 협소해요. 그런데 윤석열이는 거기서 받지 않고 검찰이나 수사관들이 갔을 때 조사하는 실은 넓고 쾌적해요.
그럼 지가 검사 자리에 앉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럴 수 있죠.
그럴 수도 있겠네.
그렇잖아요. 변호인 접견이니까.
네, 거기는 방이 4개 있는데 4개 다 비워두고 아마 거기에 있고,
아, 진짜.
와.
그러니까 아마 거기에서 거긴 아주 쾌적하고 에어컨도 아주 잘 나오고 또 옆에 사람도 전혀 안 보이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접견을 변호사들이
특혜지, 특혜. 네. 음.
아, 이건 뭐 집무실이지, 집무실.
가면 특혜죠. 네, 그러니까요.
음.
구치소장에 문제가 확실히
있지.
심각하다니까.
있네.
심지어 접견 시간 자체는
음. 음.
네.
공무원이 일하는 시간으로 제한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9시부터 6시까지야.
맞아요. 음음.
근데
네.
그렇죠.
윤석열이는 밤 거의 10시까지도 접견했더라고.
네, 그 저녁에까지 한 횟수가 보니까 한 17회 가까이 되더라고요.
17 일.
아, 진짜.
그러니까 <laughs> 저녁에 하려면은 그것도 위원회를 해서 거기에서 허락이 나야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교도소 측에서 그렇게 허락을 해준 거죠. 저녁 늦게까지.
구치소장이. 예.
와.
아, 의원님 이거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네.
진짜. 이거는 안 돼요.
그지.
그러니까 사실 하신 얘기처럼 거기 독방에 있으면은 그 운동하는 시간에 외에는 못 나오는데 답답하잖아요.
예.
사실 공간상으로.
네.
그러니까 이제 접견실로 출퇴근하는 거죠. 하루에 평균 나와서 한 4-5시간 있다가
음. 그렇죠.
그러니까
들어가고, 그다음 운동하러 1시간 나오고, 그러면 이제 저녁에 들어가고, 또 어떨 때는 저녁 늦게까지
어 맞아요. 나고 늦게까지.
예.
접견실에 있다가 들어가고.
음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네.
윤석열이 얘가 대통령이었을 때 집무실에서 있었던 시간보다 지금 더 오래 있어요.
그렇지.
이게 사실
더 오래 있는 거지.
그러네.
집무실입니다.
아, 그렇죠,
음음음.
네.
그렇죠.
맞잖아.
네.
예.
이거 참을 수 있냐 이거야 우리 국민이.
그런 거지. 아유, 참을 수 없죠.
네.
아, 이거 그러면은 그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렇죠.
아, 법무부 장관님이랑 좀 친하지 않으세요?
네. 그러니까요. 법무부 장관이 거기를 한번 초도
아, 혼 좀 내줘요.
음음.
방문을 해서 점검을 하고 거기에 대한 지침을 정확히 줘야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구치소장은 그런 의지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네, 구치소장 그러니까.
만나보니까요. 그 왜 그런 것 같아요, 구치소장은?
<laughs> 글쎄요, 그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의지가 약한 것 같아요.
아, 의지가 약해 보여요.
네, 네. 그래서 아마 법무부 장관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좀 초도 방문을 꼭 가서 그러한 실태를 보고 했으면 좋겠다. 저도 밖에서 의혹들이 많이 있었고 또 윤석열 씨가 있는 상태는 그쪽 변호인 쪽 얘기만 들려왔잖아요. 생지옥이다. 뭐 골판지 같은 데서 밥을 놓고
네, 그렇습니다. 예.
맞아요.
먹는다. 근데 실제 해보니까 제가 봤을 땐 있을만하다.
아,
<laughs>
아.
실제로 보셨을 때.
생지옥이냐로 물어봤어요. 구치소장한테. 진짜 생지옥이냐 했더니 아니다. 수용시설일 뿐입니다.
수용시설입니다.
수용시설이 뭐 호텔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실제 그 방 안에 가봤을 때 제가 대위 때 전방에서 쓰던 원룸보다 훨씬 낫더라고.
아, 그래요?
<laughs> 전방에서 평수도 더 넓고 그때는 화장실이나 그게 없었는데 거긴 화장실도 있고
아, 이게 진짜 문제가 심각해. 아니, 대한민국 군인보다도 좋은 곳을 지금 내란 수괴가 쓰면
예전에 네. 네.
그러네.
됩니까? 이건 있을 수 없는
그
네.
일입니다.
화장실도 좀 이렇게 개방형으로 돼 있어요? 아니면
아니요, 화장실이
아니 아니.
가려져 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게 돼 있고,
아, 그래요?
와,
뭐야?
화장실 안에 그 양변기가 있고 수도꼭지 쪽에 세수할 수 있게 돼 있고, 그리고 화장실에 이제 문이 있어서 밖을 볼 수가 있고, 저는 뭐 이게 개방형으로 옛날 영화에 보면 막 돼
진짜. 아,
예예예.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 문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너무한다, 너무해.
예, 그리고
아, 진짜 너무한다.
아니,
화장실 냄새도 안 나고 문 닫고 그렇게 돼
야.
아,
있고, 그다음 그 안이 뭐 누워서 있으면은 좁아갖고 움직일 수 없다 하는데
그래서 저는
네.
사실은 저 같은 사람은 뭐 저의 침대보다도 더 크던데 뭐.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거기 선풍기가 벽에 걸려 있어요.
예.
네.
벽에.
벽에 걸려 있는데 50번 제가 한번 틀어봤거든요.
네.
네.
근데 선풍기가 뭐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으니까 바람이 진짜 시원하더라고요.
아,
<laughs> 그리고 TV도 있어요.
와.
네.
TV가 없는 줄 알았는데 TV가 있는데 거기서는 교도소에서 운용하는 채널 3개를 볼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진짜.
그러니까 거기 그리고 이제 골판지로 된 데서 밥을 먹는다는데 통상 조그만 탁 접었다 폈다 하는 기결수는 그걸 쓰는데 그거는 딱딱한 나무가 되면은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
그렇죠.
위험하죠.
예.
있어서 골판지 있잖아요.
예예예.
네.
박스 그거를 사용하는데 네.
그 골판지 테이블을요, 임태훈 소장이 만든 거예요.
아, 예, 인권을 위해서 거기에는 바둑판도 그려져 있고 바둑도 혼자 연습도 하고 밥을
예, 예, 인권을 위해서. 예. 아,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먹을 수도 있고.
이건 국캉스다, 진짜.
저 아니
내가 처음엔 농담으로 했는데
네, 네.
음.
이건 국캉스야.
예.
그러니까.
저 20살 때 고시원 살았는데 거기보다 훨씬 좋겠네요.
그리고 또 거기 냉장고는 없는데 대신 제가 그 윤석열이 쓰는 데가 아니라 그와 똑같은 방을 가봤는데 두유 같은 게 창문에 한 10개 있더라고.
아, 그만하세요. 아, 의원님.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런 거 먹는 것도 자유롭게 먹는 것 같아.
그만하세요. 아, 그만하세요.
아, 저도 그거 열받더라고요.
아.
<laughs>
뭐야. 아.
아니 그리고 이게 변호인 접견도 하루에 변호인들을 보통 5명에서 6명 만나는데 특이한 게요.
네, 네,
1월 25일 날 몇 명을 접견한 줄 아세요? 39명을 접견했어요.
네.
변호인을.
그러니까요.
39명을.
네.
이건 특혜지.
그리고 아까 잠깐 얘기 나오는데 원래 주말에는 안 되는 거예요?
예.
네, 주말에는
접근?
주말에 안 돼.
원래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거 많이 다뤘거든요.
네.
네.
주말에는 뭐 어차피 안 되니까 그냥 기본 전제로 깔고 갔어요.
어.
주말에도 했어, 윤석열이.
주말에도 6회나 한 걸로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안 나오려고 하는 거지,
네.
음.
밖에를. 아내가 이렇게 좋은데 어떻게 나와.
네.
그리고 진짜 문제는 그 조사실에서 접견하게 되면요.
네.
일반 변호인 접견실은 이제 가보셨다고 하셨지만 사실 큰 공간에 알루미늄 같은 걸로 이렇게 부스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 개방돼 있습니다.
네. 네.
음음.
그렇죠.
그리고 그거를 교도관들이 안에서 무슨 행동을 봐야 하는지 봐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조사실 구조는 폐쇄돼 있어서
그렇죠.
음음음.
거기서 만약에 조사를 한다고 하면 안에서 무엇 하는지 몰라요.
알 수가 없지. 아니 뭐
뭐
그렇죠.
심지어 좀
정확히
예.
음.
말씀하셨는데 변호인 접견실 일반 수용자가 쓰는 데 가니까 전부 한 10칸 있는데 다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협소하고 그래서 거기서는 오래 못 있겠더라고요.
네.
다른데 변호인 접견 오신 분들이 다 보잖아요.
네.
그런데 이쪽에 조사실은 밀폐돼 있어서 들어가니까 4개 칸이 있는데 아예 그 남들도 안 쓰고 아주 편안히.
아, 진짜 열받는다. 열받아.
네, 네,
열받아.
진짜로.
아니, 그렇게 무기징역 있으면 뭐합니까?
그래. 아무 의미가 없지.
아니, 뭔가 좀 괴로움이 있고 불편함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이건 오늘도 지금 뭐 지금 빤스만 입고 들어 누웠다고 지금 보도가 나오는데.
음.
네.
구치소에서 판매하는 속옷을 아래 위로 입고 있었다라고
네.
음.
지금 예, 속보에 따르면.
아, 나 진짜 열받아서 못 견디겠네, 나 진짜.
아니 근데 그럼 구치소장에 대한 조치는 할 수가 없나요, 의원님?
그러니까 그런 걸 따졌거든요.
예예. 음음.
강제 인치라든가 이런 걸 왜 못하느냐.
아니, 지금 우리 교수님 질문은
예예.
예.
구치소장을
구치소장에 대한 징계.
아,
구치소장을
예예.
네, 네.
그 빤스만 입고 있는 애랑 같이 집어넣는다든지 <laughs> 뭔가 이거 아니면 내가 못 견디겠어요.
<laughs> 그걸 이제 그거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 달렸다고 봐요. 그걸 조사를 해야죠.
아, 법무부 장관 조사해야 돼.
음음음음.
구치소장이 왜 이렇게 많은 특혜를 뒀느냐, 왜 이렇게 했느냐.
그러니까요. 음음음.
물론 본인들은 뭐 계속 경호 목적이다라고 얘기하는데 구치소 안은 경호가 잘 돼 있잖아요.
아, 무슨 경호입니까 거기 안에.
아니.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런 조사를 해서 징계를 주든 조치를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음. 음. 음.
그
네.
네.
열받는 포인트 중에 저는 뭐가 더 화가 나냐면 지금도 이 지경인데 1차 구속 때는 얼마나 더
음.
아, 그때는 뭐 좋았다 했잖아.
했겠냐고요.
많이 배우고만 나는 여기가 너무 좋았다고 나 그렇게 얘기했었어 실제로.
그러니까.
내 그 얘기가 왜 나왔나 했는데 안 나올 수가 없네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야.
1차 구속 때는 훨씬 더 면회 횟수가 많았고, 그러니까 낮에는 사무실처럼 조사실을 가서 노닥거리다가
아, 훨씬 좋아요. 예, 훨씬 많았더라고.
음.
저녁에 잠잘 때 피곤하면 이제 가서
아,
들어와서 네.
자니까.
나 구치소장 하고 싶다 진짜 내가.
네,
음.
나 진짜 그런 거 하고 싶은 마음이 평생 가져본 적이 없는데 하고 싶어 내가.
네.
음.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만약에?
내 진짜 반 죽여놓지 윤석열이.
<laughs> 돌아다니면서 너 앉아 앉아.
네,
아니지. 내가 쓱 가갖고 이제 문 딱 열어놓고 조폭들 쫙.
가갖고. 네.
<laughs> 오늘 우리 저 오세요.
뭔 소리예요?
자, 우리 수용자들 오늘은 여기서 그 즐겁게 운동하세요. 싹 풀어놓지.
문 닫고.
윤석열
아휴,
그래놓고 문 닫고.
앞에다가 문 딱 열어놓고
아, 열어놓고.
열어놓고
들어갈 수 있게끔.
그 정도로 지금 분노가.
와, 나 지금 너무 열받네. 진짜 얘기 들으니까 와, 내가 좀 못 견디겠네.
네.
아, 그렇게 무기징역하면 뭐 할 거야. 직위원이가 문제가 아니네. 지금 보니까.
음.
직위원이가 예를 들어서 무기징역 때렸어. 그 안에서 자기 집무실에서 에어컨 빵빵 나오는 데서 그렇게 평생 지내면 또 오히려 좋지.
그걸로도 부족해서 자꾸 아프다고 하는 게 이제 병원 가고 싶은 거예요. 이제 음식의 공급에 제한이 있으니까.
아, 바람 쐬러?
그러니까 이제 물론 자유롭게라고 하시지만 구치소에서 살 수 있는 그 부식은 제한돼 있거든요.
아니야.
그것도 몰라.
그것도 우리가 잘못된 편견이에요.
맞아, 지금.
우리는 매번 그래. 우리 그때 한동안 계속 그랬어. 주말에는 뭐 접견이 안 되니까 그냥 아예 커트시키고 얘기를 했었어. 봤더니 주말 접견했었어.
음.
접견할 때 음식 안 먹는다고 딱 커트할 필요 없습니다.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병원에서 먹는 것보다는 좀 자유롭지 않을 테니까.
아니야. 얘가 지금 뭐 당 수치 자꾸 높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안에서도 당 수치 올리는 음식을 많이 먹는 것 같아.
제가 봐도.
맞지?
예. 아니 몸이 좋아져야지 지금 식단 관리하고 그러면 정상적으로 먹었으면은.
아니 그 혹시 조사실에서 뭐 다른 음식 갖고 와서 먹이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그 의심해봐야 된다니까요,
네, 그거 해봐야 돼.
그러니까
진짜로.
아, 먹는다니까.
변호인들이 들어가면서
음.
먹어 분명히. 안 그러고서는 왜 자꾸 혈당 이슈가 생기냐고.
그리고 물통에다가 다른 거 따라서 갈 수도 있잖아.
그렇지.
물 생수병에다가 예를 들면.
그러니까 안 취하고서 얘도 대통령까지 한 애인데 빤스만 입고 이러고 있겠니? 안 취하고?
그렇지. 혹시나 뭐 예를 들어 술 냄새가 난다 그래도 양쪽 옆방 다 비어 있는데 뭐 상관없지 뭐.
그러니까 양쪽 옆에 다 비워놓은 거야.
아니 진짜 화가 나는 건 말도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렇게 얘기를 못 하겠네.
예.
그거 봐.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지금 특검에서 브리핑하는데 기자들이랑 이제 질의응답 과정에서 기자가 삼각 팬티 입었습니까?
아,
이런 것까지 물어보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무슨 꼴이야 도대체.
예. 아무튼 구치소에서 판매하는 건 사각으로 밝혀졌습니다.
<laughs> 네.
네. 의원님, 뭐 이제 좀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은데 다른 것보다도 일단 꼭 좀 그 법무부 장관님 잘 아시니까 꼭 진짜 꼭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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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지금 여론이 심상치 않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분노가 하늘 끝까지 지금 오르고 있다.
그렇죠. 네.
꼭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법무부 장관이 저 친구이기도 합니다. 꼭
아.
그러니까요.
얘기를 하고 그거보다도 이 매불쇼를 봐야 될 텐데.
예. 네.
그래서 최욱
아, 분노 많이 하고 있습니다.
분노하는 네 모습을 <laughs> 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민주주의의 손자병법 저희가 많이 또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최욱 그 앵커님이 이걸 얘기해 줘서 베스트셀러에 올렸어요.
네. 아, 그래요?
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와.
고맙습니다.
서명을 한 건 해왔어요.
아, 그러셨군요.
아, 너무나 고맙습니다.
특별히. <laughs>
아, 고맙습니다.
최욱에게.
정성호 법무부 장관님에게 꼭 얘기를 해서 윤석열에 대한 부분이 해결이 된다면 저희가 이거를 역사에 남는 베스트셀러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예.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민주주의의 손자병법 저자 김병주.
작가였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